안녕하세요. 순디네 집짓기입니다. 오늘은 그동안 영상으로 내보내지 않았던 히든 스토리를 모아 모아 한 편으로 만들어봤어요. 이번에는 유난히 많은 비가 내렸는데요. 저희 지역에도 산사태 예보가 뜨기도 하고 현재까지도 비가 간간이 내리는 변덕스러운 날씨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두 달 전까지만 해도 가뭄이라 호수의 수위가 낮아져 모래사장처럼 흙이 보였었는데 지금은 물이 완전 꽉 찼습니다. 처음부터 보신 구독자분들은 아시겠지만 저희가 이 땅을 제대로 알아보고 산 건 아닌데 다행히도 물길이 반대편 산 쪽으로 나 있어서 콸콸콸 빠져나가고 있네요.
27 더하기 38은 65. 얘가
너무 많이 했어.
이렇게 하면 돼.
비 오는 동안 언니랑 휴가도 다녀오고 감성 충전도 했네요. 그 사이 순남이가 로즈데이에 선물한 장미꽃은 한 번 더 꽃이 피었습니다. 역시 노지에 심으니 놀라운 속도로 무럭무럭 잘 자라납니다. 공사판에 두는 게 미안하긴 하지만. 3월달에 난생 처음 씨앗으로 파종한 천일홍과 메리골드도 예쁘게 피워주었습니다. 발아만 했을 때도 감동이었는데 이렇게 꽃이 피다니 기특합니다. 오일장에서 데려온 친구들도 잘 퍼지고 있네요. 저 휴가 간 동안 아빠는 나와서 일했다고 작업한 걸 말해주고 있습니다.
음. 여기 왜 하다가 말았어?
들어가지 않는다니까.
아,
그리고 그 정도 간격 벌어진 건 상관없으니까. 원래 테이프까지 바르려고 했는데 테이프 낭비가 심한 것 같아서 맨 밑에만 테이프 발랐어.
음.
그러니까 간격이 너무 벌어진 거는
아, 말고.
발라.
네.
이거는 외부용 기밀 테이프야. 탄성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좀 휘거나 이래도 되지. 그 다음에 내부용 기밀 테이프야. 이거는 탄성이 없어. 이거는 배관 주변에, 배관이 벽을 뚫고 나가잖아.
음,
그러면 그거 기밀을 유지하기 위해서 배관 주변에 붙이는 테이프야.
모든 배관?
모든 배관, 환기구.
실리콘보다 얘가 좋은가요?
당연하지. 실리콘은 틀어질 염려도 많고, 이거는 자외선을 받지만 않으면은 거의 건물과 수명을 같이 한다네.
저는 연질폼을 정리하고 있고 아빠는 합판 아래를 기밀 테이프로 막고 있습니다.
엄마는 곰팡이 제거 중입니다.
엄마 지금 행위예술하는 사람 같아.
영상에서 간간이 보이는 합판의 곰팡이는 목조주택 건축 시 대부분 발생하는데 저희 정도면 심한 편은 아니라고 하네요. 곰팡이를 제거하고 다음 작업을 해야 합니다. 처음엔 키친타올에 락스를 희석해서 뿌려 붙였는데 바람이 부니까 휙 날아가 버렸어요. 그냥 직접적으로 뿌리니까 비교적 깨끗하게 없어지더라고요.
어? 요거는 왜 검정색이고 이거는 왜 이걸로 해?
이걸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붙이는 거야.
아, 이거 이름이 뭐라고?
창호용 외부 기밀 테이프.
창호용을 왜 밑에다 붙여?
이게 기밀이 잘 되니까.
아, 손으로 안 누르고 수건으로 누르는 이유가 있나요?
뜨거워.
완전 뜨거운 게 아니라 약간 그런 마찰에 의한 뜨거움이 있다.
문대기면 뜨거워. 보통 의자 베이스들 하는데 이렇게 니은자로 꺾어진 거 폭이 들쭉날쭉하니까 의자 베이스를 해도 이쁠 것 같지 않고, 첫째.
응. 응, 응. 응.
그 다음에 의자 베이스는 아무래도 철이다 보니까 열 전도가 그동안 비 그렇게 맞췄는데 뭐 들어온 적 없잖아.
거기서 개미도 안 들어오고.
그 다음 나중에 연결할 방습지를 미리 하단에 붙여두었습니다. 삥 둘러서 전체 다 붙입니다.
저희가 집이 생기고 정리가 안 됩니다. 창고만 있을 때는 창고에다 차곡차곡 정리가 됐는데 이제 공간이 생기니까 늘어놓게 돼.
늘어놓게 되지? 원래 그렇게 그런 거야. 넓으면 넓.
현장을 깨끗하게 잘 정리하는 것도 작업 능률 향상에 꽤 중요합니다.
Middle of the road is just a feeling of a distant melody I know. I was doing fine
순디 언니랑 예비 형부가 쉬는 날 도와주러 왔습니다.
till the day you took me home.
네, 화이팅!
You came into my life like a sweet embrace, swept me off my feet and made me whole again. You came in my life. I wanna see your face. Never will I be the same again.
껐다가 지금 한 30분 나오고 있어.
이 부분 삼각 부분이 노출이 돼. 그지?
좋아. 개 많이 와요.
여기다가 주방 후드용 댐퍼를 설치할 건데, 이 주방 후드 댐퍼를 설치하는 이유는 주방의 후드로부터 나오는 나쁜 공기를 이쪽으로 빼줄 거거든. 그냥 배관을 연결해서 후드까지 가게 되면은 바깥에 나쁜 공기가 안으로 들어온단 말이야. 또 겨울 같은 경우에는 바깥에 찬 공기가 안으로 들어와 가지고 결로 현상이 생길 수 있지. 그 현상을 막으려 그러면은 전부 배관을 보온재로 싸줘야 돼. 그러려면 공사가 너무 크니까 댐퍼라는 거는 주방 후드를 틀어서 공기가 순환되기 시작하면 여기다 전기적인 신호를 줘. 그러면은 얘가 아, 주방에서 공기가 나오는구나를 감지해가지고 이 도어가 열리기 시작하는 거지. 이런 식으로 열리는 거야, 이런 식으로.
열었다가 지가 닫아. 근데 이제 이 전기 제품이라는 건 고장이 있으니까는 교환을 할 거를 염두에 둬서 뭐 점검구를 설치를 한다거나 나중에 고장 났을 때 고칠 수 있는 부위에 설치를 해야 돼. 보통은 후드 위에다가 그냥 이렇게 설치를 하게 돼 있어.
여기가 마감입니다. 여기가 마감이고 이거는 남은 거.